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예, 즐거운 토요일입니다, 여러분. 예, 오늘 뭐 여러분들 다들 좋은 계획 세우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뭐 오늘 바닷가 쪽으로 하면서, 예, 멋진 음악을 들으면서 드라이브를 하면서 이제 맛있는 것도 좀 먹고 또 바다가 보이는 좀 찻집에 가서 차나 한잔 할까 어쩔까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 그런 상황인데 일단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이 약간 걱정하시고 있는 부분, 약간 아리까리한 부분, 예, 그거 좀 오늘 제가 좀 해결을 해드리고 하나 정도는 주말에 해결해 드리고 또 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요거 제가 좀 전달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들 마음속에 요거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인텔이 파운드리 사업에 진출을 하겠다고 했는데, 자, 지금 보시면 TSMC가 53%, 그다음 삼성전자 17%, 그 다음에 UMC, 대만의 UMC, 미국의 뭐 글로벌 파운드리, 중국의 SMIC, 뭐 대충 요 정도예요. 뭐 나머지는 뭐 없다고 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글로벌 파운드리 시장에 인텔이 지금 비집고 들어오겠다, 뭐 비집고 들어올 데도 없는데 비집고 들어오겠다 하고 지금 선언을 한 상태죠. 자, 우리가 이제 마음속에 인텔이 이런 상태가 되니까 아리까리하다, 아이고 또 이거 들어오면 또 이거 삼성전자 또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어짠 거 아니야, 이런 또 고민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제가 명확하게 시원하게 한 방에 정리해 드릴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저의 어떤 생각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듣고 판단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요거 이번에 CES에서 서울경제에서 나온 건데 인텔, AMD, 엔비디아, 괴물급 CPU, GPU 경쟁 이렇게 딱 나왔습니다. 다 저는 이 뉴스 딱 보자마자, 예, 제가 요거 여러분들에게, 예, 요 부분 설명을 좀 해드려야 되겠다. 자, 인텔하고 AMD하고 엔비디아가 서로 경쟁을 하고 있어요. 뭘로? CPU, GPU로. 예, 다 같이 지금 PC 쪽 반도체 시장만 하더라도 어떻게 됩니까? 예, 인텔, 예, AMD, 엔비디아가 지금 CPU, 그 다음에 GPU 나란히 다 선보였어요. 뭐 여기서 뭐 PC 쪽만 경쟁하겠습니까? 예, 데이터 센터 쪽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경쟁회사다. 인텔이 AMD하고 여러분 엔비디아가 어떤 회사입니까? 이거 보시면 예, 인텔이 지금 AMD하고 엔비디아하고 지금 파운드리 하겠다는데 이 팹리스 회사거든요. 팹리스는 뭡니까? 설계하는 회사죠. 자, 설계하는 회사가 무슨 회사에, 파운드리 회사에다가 물건을 맡기지 않습니까? 고객사입니다. 고객사인데 여러분 보시면 2등과 4등이 뭡니까 여러분? 2등과 4등이 엔비디아, AMD예요. 엔비디아, AMD 이런 팹리스 업체들과 인텔은 태생적으로 경쟁하고 있다. 자, 엔비디아하고 AMD가 여러분 맡기겠습니까? 인텔에? 여기서부터 인텔의 딜레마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인텔이 처음에 파운드리 선언, 포기 선언을 했죠. 당연한 거예요. 왜냐? 본인들의 고객이 될 사람들이 팹리스 업체들이 다 경쟁사인데 설계도를 주겠냐고요. 자, 그러면은 자, 6등에 하이실리콘은 이건 뭐 이미 없어진 회사고, 자, 6등에 애플 있죠. 자, 애플만 해도 여러분 본인들이 PC라든지 본인들에 들어가는 거에 애플은 어떻게 합니까? 예, 본인들이 이제 설계를 다 해요. 예전에는 인텔 거를 썼는데, 아유, 인텔 너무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이러면서 본인들 뭐 외계인 몇 명 데리고 오고 해가지고 뚝딱뚝딱 해가지고 딱 만들었는데 너무 잘 만드는 거야. 이게 또 어디에서 파운드리 합니까? 예, TSMC에서 파운드리 하잖아요. 그러니까 애플도 안 돼, AMD도 안 돼, 엔비디아도 안 돼. 자, 대만의 미디어텍 어디에 파운드리가 맡기고 있습니까? 예, TSMC에 맡기고 있습니다. 하이실리콘은 말할 것도 없고, 여기 있는 회사, 자, 그러면 이제 퀄컴, 자, 퀄컴 이제 퀄컴 가봅시다. 자, 퀄컴 같은 경우에는요, 퀄컴은 물론 인텔의 고객사가 될 확률이 좀 있어요. 예, 확률이 높아요. 확률이 높긴 하지만, 자, 퀄컴이 여러분 왜 삼성전자의 4나노를 스냅드래곤 8 1세대를 지금 맡기고 있지 않습니까? 왜 맡깁니까, 여러분? 고객사니까. 삼성전자 갤럭시 S21에 스냅드래곤 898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퀄컴의 AP를 쓰다 보니까 퀄컴은 당연히 삼성전자의 물량을 파운드리 물량을 맡기는 거예요. 그런데 인텔 같은 경우에는 퀄컴하고 경쟁될 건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이렇게 막 퀄컴이 인텔에 막 맡긴다. 물론 지금 바이든 정부에서 뭐 반도체 공장 지어라 뭐 해가지고 우리끼리 우리가 남이가 막 이러면서 서로 막 이렇게 뭐 샴페인 머리에 붓고 막 난리 부르스 치고 한데, 제가 봤을 때는 뭐 이게 지금 기본적으로 엔비디아하고 AMD는 경쟁회사고 퀄컴 같은 경우에도 삼성전자와의 이런 그 끈끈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인텔의 물량이 갈 게 그렇게 저는 많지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만의 미디어텍 같은 경우에도 지금 TSMC 물량을 주고 있기 때문에 대만 미디어텍도 예, 인텔의 저 멀리, 대만 미디어텍 같은 경우에는 대만 회사인데 굳이 멀리 있는 미국까지 날아가 가지고 뭐 이렇게 하겠습니까? 안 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지금 인텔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성전자, TSMC, 인텔은 지금 이제 7나노를 하겠다는 거. 이제 10나노인데 7나노 들어가. 물론 인텔의 7나노하고 삼성전자 7나노하고는 좀 달라요. 인텔의 7나노하고 좀 다른데, 물론 인텔은 이제 이 나노 이런 7나노니 뭐 4나노 이런 걸로 이야기 안 한다고 하지고 뭐 자기들이 안 한다고 하는 건데, 2025년도에 2나노 가겠다는데, 저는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2나노입니다. 그거는 안 된다고 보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안 되는 이유가 뭐가 있냐면, 인텔은 이 파운드리를 하려면 EUV 장비를 사들여와서 수십조 투자를 해야 돼요. 근데 이제 이게 그래서 인텔이 계속 보조금 가지고 대만의 TSMC하고 싸우고 네가 올리 내가 올리 막 머리끄댕이 잡고 막 이렇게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본인들이 이게 수십조 투자가 들어가고 설비 투자가 들어가고 유지비용도 들어가고 이러면은 본인들 인건비 비싼 거 다 알아요. 그러니까 가격 경쟁력이 사실상 떨어져요. 상당히 비용이 많이 들어가요. 미국 쪽에서 파운드리 하는 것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자기들이 계속 돈 달라, 무슨 거지도 아니고 맨날 돈 달라, 여기 돈 달라, 저기 돈 달라, 뭐 우리 돈 다 줘야 된다 그런 소리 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겁니다. 거기다가 지금 PC 쪽이 어떻습니까? 이 수익성 계속 떨어지고 있죠. 본인들 CPU하고. 그다음 데이터 센터 쪽은 어떻습니까? 예, AMD하고 이렇게 경쟁 회사들이 들어오다 보니까 점유율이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인텔 그 영업 마진율을 보면 영업 마진도 사실상 상당히 급락 중에 있어요. 그래서 인텔이 파운드리를 한다고 해도 주가가 빠지는 이유가 파운드리에 대한 의구심이 있는 겁니다. 이거 될까? 글쎄 힘들 건데. 그래서 저는 이번 인텔의 이 파운드리 진출은 사실상 여러 가지 악재가 많다. 첫 번째, 인텔이 7나노, 5나노, 3나노 갈 수 있을지, 이 인력을 어떻게 확보할지, 기술적인 한계를 어떻게 극복할지 첫 번째 그 이유가 있고요. 두 번째, 그러면은 본인들이 유치를 해야 되는데 AMD든 엔비디아든 경쟁사를 본인들의 유치를 해야 되는데 그분들이 CPU하고 GPU를 인텔의 설계도를 보여주겠냐고요. 저는 안 된다고 봐요. 퀄컴 같은 경우에도 TSMC 걸려있죠. 우리 삼성에 걸려있죠. 인텔까지 물량 그렇게 많이 갈 게 없다. 그리고 뭐 대만의 하이실리콘, 대만의 어딥니까, 여러분? 예, 미디어텍이죠. 대만의 미디어텍 같은 경우에도 굳이 미국에까지 가서 이 팹리스 업체, 그나마 있는 퀄컴, 엔비디아, 미디어텍이 뭐 한 3, 4위 하니까 그나마 이 회사도 안 된다. 애플도 안 된다. 그럼 글로벌 팹리스 업체 1위부터 6위까지 중에 할 만한 회사가 없어요, 거의. 그런데 무슨 파운드리를 합니까? 제가 봤을 때 본인들 자체 물량밖에 안 된다라는 거. 그리고 이번에 유럽에 인텔에서 유럽에 파운드리 공장 짓는다고 했잖아요. 다 레거시 공정 아닙니까? 다 레거시 공정 하고 있는 거 MCU, 예. 거의 이제 뭐 28나노 대 뭐 하는 거, 뭐 그런 것들, 28나노도 아니에요. 뭐 60나노 대 28나노 이런 거예요. 그 유럽에 한다는 파운드리 공장도 그렇게 투자가 많이 안 들어가는 거지. 그런 거 한다는 건데, 제가 생각할 때 이렇게 최첨단 나노 대 하려면 선택과 집중을 많이 하고 투자를 많이 해야 되는데, 지금 인텔은 이런저런 어떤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힘들다. 그리고 경쟁력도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현재 설계나 잘하자. 예, 제가 인텔에 해주고 싶은 말은 설계나 잘하자. 자, 그래서 여러분들 마음속에 뭐 인텔이 파운드리 한다고 하니까 아이고 나중에 좀 걱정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어쩌는 거 아니야 하는 그 어딘가에 있은 약간 아리까리하다, 찜찜하다, 이렇게 멜롱이다 이렇게 생각했던 거 이번 기회에 확실하고 시원하게 제가 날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